자, 그 다음에 이제 열효율 부분도 한번 볼 텐데, 십육 번에 보면은, 자, 가는 공급한 열 에너지로 일을 하고 나머지 열을 방출하는 열기관입니다. 자, 열기관 이제 A, B, C, D 네 가지 종류 열기관이 있는데, 자, 이게 공급량이고 방출량이니까 해준 일의 양은 공급에서 방출을 빼면 됩니다. 자, 일은 공급에서, 공급에서, 어, 방출된 거를 빼면 된다. 그리고 효율은 뭐 분의 뭐죠? 공급된 거 분의 일 이렇게 해주면 되죠. 효율은 공급한 여-, 에너지 분의 일, 이게 효율입니다. 그러니까 A는 이제 빠르게 해보면 얘가 이제 얘가 이 숫자로 그냥 할게요. 이, 일이죠, 그죠? 그러면 자, 이분의 일만큼의 효율을 갖고 있고요. B는 육분의, 자, 이걸 빼주면 사입니다. 그죠? 자, 일. 그럼 육분의 사, 삼분의 이가 된다. 그 다음에 C는 사분의, 여기 빼주면 일입니다. 네, 사분의 일. 자, D는 팔분의 사. 그래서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여기 이제 효율 다 구했고요. 옳은 것은 A의 효율은 영 점 오다. 맞죠? 자, B는 C보다. B는 C의 C보다 크다. 어, B가 C보다 크다. B가 C보다 크다. 맞죠? D가 한 일은 얼마냐? 실제를 해줘야 되니까 사 큐. 제로. 자, C가 한 일은 얼마예요? 지금 어디죠? 여기죠? 큐 제로. 네 배가 맞다. 그 답은 네, 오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 에이비씨가 있고 같은 속력으로 운동할 때 단위 시간당 공급되는 에너지와 엔진이 하는 일, 열효율을 나타낸 겁니다. 자, 지금 그러면은 첫 번째 자동차, A 자동차는 백육십 분의 사십팔로 효율을 구하면 되죠. 그쵸? 백육십 분의 사십팔로 구하면 여기가 삼십이 나옵니다. 삼십. 그 다음에 얘는 자, 백이십오 분의 여기 X 해서 나온 게 이십사가 되니까 여기가 삼십이다 라고 구해주시면 되고요. 여기는 백오십 분의 삼십이니까 효율이 이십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자동차 A의 효율은, 어, 삼십이다. 맞고, 엔진이 하는 일은 A, 어, B와 C가 일 점 이 배가 아니라 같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손실된 양을 한번 따져보면은, 자, 손실된 열 에너지는 얼마냐? 여기서 이거 빼면 되죠. 그래서 여기가 백십이 빼면 구십오가 되고요. 여기 백이십입니다. 손실된 에너지는 일단 C가 제일 크고, 그쵸? 그 다음이 누구냐? A, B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 같은 속력으로 같은 거리를 달릴 때 자동차 C가 지금 보면은 효율이 제일 낮아요. 그 연료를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맞습니다. 효율이 낮을수록 네, 연료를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 공급되는 열 에너지를 줄이면 효율을 높일 수 있다 그랬는데 공급되는 양을 줄이는 게 아니라 방출되는 양을 줄여야죠.
그죠? 왜냐면 공급에서 방출 뺀 게 얘가 하는 일이기 때문에 공급되는 양을 줄이면 안 됩니다. 자, 방출되는 양을 줄여야 된다. 어, 그럼 맞는 게 기역, 리을 해가지고 두 개만 맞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가는 생명체에 대한 에너지 효율. 나는 수소산소 연료전지에 대한 에너지 효율을 나타낸 것이다. 자, 여기 보면은 포도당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생명체의 에너지원입니다. 자, 포도당, 포도당 하나당, 한 개당 얘를 완전 연소하면 이만큼이 나온대요. 얘를 완전 써버리면 전체 에너지가 요만큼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생명체는 자, 세포 내에서 호흡을 하죠. 그래서 어, 에이티피라는 물질로 일단 만들고 이걸 다시 분해해서, 어, 에너지를 얻습니다. 그러면 생명체는 이제 일 단위, 포도당 한 개를 분해를 하면 자, 에이티피 삼, 서른여덟 개가 만들어지고 어, 이 에이티피 하나당 이만큼의 에너지가 방출되니까 얼마가 되는 거예요? 삼십팔 곱하기 칠 점 삼이네요. 그쵸? 삼십팔 곱하기 칠 점 삼을 하면 이백칠십칠 점 사, 어, 킬로칼로리가 나옵니다. 그러면 아까 이제 포도당을 완전 연소했을 때 이만큼 에너지를 얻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럼 생명체는 이거분의 이거만큼, 요만큼, 이백칠십칠 점 사만큼의 효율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체의 효율은, 여기서 나온 생명체의 효율은 얼마로 계산할 수 있다? 육백팔십육분의 이백칠십칠 점 사로 계산됩니다. 그러면 계산을 하면 약 사십 퍼센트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꽤 높은 편이죠. 그쵸? 네. 자, 그 다음에 나는 수소산소 연료전지는 일단 이 화학에너지로부터 전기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장치고요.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열 에너지를 네, 열기관을 통해서 다시 사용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버려지는 열 에너지를 모아서 다시 사용할 수 있어서 효율이 높은 편이다. 그러면 전기로 전환되는 효율이 육십이고요. 그 다음 버려지는 열 에너지를 가져다가, 어, 다시 활용하는 비율이 사십 퍼센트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육십에다가 버려지는 열 에너지가 얼마예요? 사십이잖아요. 이거 곱하기 영 점 사 해주면 네, 십육 퍼센트만큼을 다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 두 개 더 해주면 되겠죠. 이거 두 개 더하면 칠십육 퍼센트만큼의 효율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그러면, 어, 아까 사십 퍼센트랑 칠십육 해주면 답이 네, 오 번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다음에 십구 번도 볼 텐데 표는 조명으로 사용되고 있는 백열등, 형광등, 엘이디 전등의 에너지 전환을 나타낸 것이다. 자, 일단 들어간 양이 일단 다 다르긴 하네요. 그죠? 자, 빛으로 나온 게 유용하게 쓰인 거예요. 얘가 일을 한 겁니다. 나머지는 버려지는 것들이에요. 그러면 여기 삼십에서 일 점 오만큼만 네, 일을 했다. 백열등은. 형광등 이십오 중에서 오만큼. 그 다음에 엘이디는 십칠 중에서 십 점 이만큼. 보니까 얘는 들어간 양도 작은데 나온 양이 두 배만큼 많습니다. 얘가 효율이 가장 좋다는 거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백열등의 에너지 효율은 삼십 분의 일 점 오. 계산하면 영 점 영오가 맞죠. 자, 같은 양의 전기 에너지를 공급을 한다면 형광등이 엘이디보다 밝을 수가 없습니다. 같은 양을 공급을 한다면 네, 누가 더 밝다? 엘이디가 더 밝다. 얘가 더 효율이 좋으니까. 그 다음에 같은 밝기라면 엘이디에 공급한 전기 에너지가 더 적어야 돼요. 엘이디에 공급한 전기 에너지가 세 배가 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답은 네, 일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전자기 유도 실험이다 라고 했고요. 지금 N극을 P점으로 가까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맞죠? 자, N극을 아래로 한 채 코일의 중심축을 따라서 자석을 일정한 속력으로 코일에 가까이 가져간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음, 이렇게 내려가는 게 맞고, 그러면 뭐가 유도가 되느냐? 위에는 N극, 밑에는 S극, 이걸 방해하는 아래쪽으로 증가하니까 위쪽 방향으로 자기장이 이렇게 네, 유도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 자석이 P점에 도달한 순간 눈금을 관찰을 했대요. 다에서. 그랬더니 왼쪽으로 이렇게 어, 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라에서, 라 과정에서는 나에서 이것만 해서 다시 반복을 했다. 근데 역시나 왼쪽이니까 어, 요, 요거 실험 과정에서는 전류의 방향은 바뀌지가 않았습니다. 방향 변화가 없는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얘를 가까이 가져간 거는 맞죠. 맞죠? 아니면 S를 가까이 밑에서 다, 다시 올라왔거나. 아, 그런데 지금 나를 반복했다고 했으니까 이건 아니고 이제 N극을 이렇게 내려온 겁니다. 자, 근데 보면은 뭐가 달라졌나 봤더니 바늘에 이렇게 이렇게 회전한 각도가 얘가 더 작죠. 라가 회전 각도가 작다. 그러니까 전류의 세기만 여기가 약해진 거예요. 전류의 세기가 전류의 가, 어, 다하고 라를 했을 때 약해진 거예요. 맞죠? 그러면 속력하고 자석의 세기만 약한 것으로 바꾼 거고요. 얘는 반, 변화가 없는 겁니다. 기역 디귿이 맞습니다.
자, 다음 이십일 번 그림은 두 코일 A, B의 가-, A, B를 가까이 놨다고. 이게 중요합니다. 자, 얘의 자기장이 얘한테 영향을 미칠 정도로 가까이 놔야 돼요. 그 다음에 A에는 직류 전원장치랑 이제, 어, 스위치. 얘가 변하는 건 아닌 거예요. 직류를 놨다고 했습니다. 자기장이 변하는 건 아니고. B에는 검류계를 연결했다. 그럼 여기는, 자, 여기 스위치를 닫으면 요 플러스 극이 왼쪽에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이 돼서 전류가 아래로 내려가는 식으로 형성이 되고요. 오른손 법칙에 의해서 자, 오른쪽이 네, N극이 되고 여기가 S극이 됩니다. 그러면 얘는 갑자기 있다가 여기서 이런 식의 자기 선속이 갑자기 이렇게, 어, 나오게 되죠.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까요? 이걸 방해하는 자기장이 생겨야 되니까 왼쪽에 N극, 오른쪽에 S극이 생기면서 이렇게 휘감잖아요. 그러면은 자, 올라가는 식으로 자기장이 형성이 돼서 이 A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니까 지금 이제 스위치를 눌러서 이렇게 했을 때, 음, 나타나는 현상에 대한 생각으로 옳은 것은, 자, B의 기역에서, 기역에서 S극이 유도가 되죠. 그리고 A 방향으로 흐르는 게 맞고요. 스위치를 닫고 시간이 지나도 B의 전류가 흐른다 했는데 흐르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여기 스위치를 닫아도 여긴 직류기 때문에, 직류기 때문에 자기장의 변, 시간이 지나면 자기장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교류여야 계속 변화가 일어날 텐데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흐르지 않는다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답은 네, 이 번. 자, 이십이 번에 보면 N극을 아래로 향하게 장치를 하고 A에서 가만히 놓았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A에서 B로 이렇게 내려갈 때는 가까, N극이 가까워지는 거니까 자, 위에 N극 밑에 S가 유도가 되고요. 요거는 이제 A에서 어디로 갈 때? B로 갈 때 이렇게 유도가 되는 거고요. 다시 B에서 C로 갈 때는 멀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B에서 C로 갈 때는 멀어지는 거다. 그러면은 당겨야 되니까 에스엔이 유도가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나온 게 B에서 A 구간, 얘가 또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자, B에서 A 구간도 지금 문제 나와 있거든요. 그쵸? 멀어지는, 이쪽으로 멀어지는 거니까 여기도 역시나 에스엔이 유도가 돼야 된다. 그러면 첫 번째 기역부터 보면, 자, 에이비 구간에서 코일의 위쪽에 N극이 유도가 되는 게 맞고, 자, 비씨 구간에서는 멀어지는 거니까 자석과 코일 사이에 미는 힘이 아니라 멀어질 땐 당긴다. 멀어질 땐 당긴다. 자, B에서 A로 갈 때, 어, 화살표 방향으로 유도가, 유도 전류가 생기는지 보면 에스엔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왼, 왼쪽에 이렇게 감아야 돼요. 그러면 전류가 이렇게 올라가는 식으로 형성이 돼야 되고, 여기서 반대 방향인 것을 알 수가, 이 방향이 아니다.
그쵸? 그러면 화살표, 네, 반대 방향. 여기 화살표 반대 방향으로 전류가 흘러야 되니까 얘가 아니어서 일, 일 번 이렇게 해주면 되죠. 자, 그 다음에 무선 충전, 이거 무선 충전기도 전자기 유도의 원리라고 했고요. 어, 무선 충전기에서 시간에 따라 크기와 방향이 변하는 자기장이 발생한다. 지금 이 그림은 자기장이 올라오는 그 시점을 나타낸 거고요. 그러면 자기장이 올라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는 거예요. 이에 따라 휴대전화 내부에서는 어, 이 코일에 전류가 흐르게 된다. 전자기 유도에 의해서. 그리고 이 그림은 윗방향인 순간을 포착을 한 겁니다. 그러면 무선 충전기에서 시간에 따라 크기와 방향이 일정한 자기장이 발생을 한다면 네, 유도 전류가 발생하지 않는다가 맞습니다. 크기와 방향이 일정한 게 발생이 되면 전류가 안 만들어져요. 이거는 왜 그러냐? 자기장 변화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맞고, 자, 윗방향으로 발생한 자기장이 감소하는 경우에, 자, 윗방향이 감소한다. 그럼 이거를 자, 상쇄시키기 위해서 윗방향이 증가해야 됩니다. 유도가 되는 거는 얘가 유도가 되고요. 자, 윗방향이 증가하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줘야 되죠. 그럼 어떻게 돼요? 반시계 방향으로 돈다. 그래서 자, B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무선 충전기에서 아랫방향이 증가한다. 마찬가지로 아랫방향이 증가하는 상쇄시키기 위해서 윗방향이 증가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B가 유도가 되는 게 맞다. 기역, 디귿 해가지고 답이 삼 번이 됩니다.